안녕하세요, 카닥TV 곤잘로입니다. 오랜만에 돌아온 예상납기 리포트 시간. 글로벌 반도체 공급 부족에 따른 출고 적체 이슈를 그동안 다뤘었는데요. 오랜만에 현대자동차와 제네시스의 십이월 예상 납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동차 반도체 공급 부족 이슈가 일부분 해소됐다고 하고, 또 차량 구매 시 할부 금리가 많이 올라서 구매를 취소하시는 분들도 있다고 해서 많은 분들이 예상 납기가 줄어들었을 거라고 하시는데요. 이번 달 예상 납기 리포트를 통해서 실제로 출고가 빨라지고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선 현대자동차의 납작한 승용 라인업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아반떼입니다. 아반떼 주력인 일 점 육 가솔린 구 개월 걸리고요. 엘피아이 모델도 구 개월 걸립니다. 그리고 아반떼 하이브리드는 무려 이십 개월, 이십 개월 걸리고 아반떼 N은 삼 개월 걸립니다. 아반떼 N을 제외하고는 전부 다 줄어들었는데요. 우선 일 점 육 가솔린과 엘피아이는 십일월 대비 한 달 줄어들었고 하이브리드는 사 개월이나 줄어들었습니다. 참고로 아반떼 같은 경우는 인스퍼레이션 트림을 선택할 경우에는 추가 납기 지연이 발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아울러 컴포트 옵션을 선택해도 납기가 좀 더 길어질 수 있다고 하니까 이런 부분들을 잘 염두하셔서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소나타입니다. 소나타 이 점 영 가솔린은 일 개월, 일 점 육 가솔린 터보는 삼 개월, 엘피아이는 이 개월, N라인 일 개월, 마지막으로 소나타 하이브리드는 칠 개월 걸립니다. 소나타 마찬가지로 많이 줄어들었는데요. 하부는 전달과 동일하지만 이 점 영 가솔린과 N라인은 한 달 줄어들었고 일 점 육 가솔린 터보 역시나 한 달 줄어들었고 엘피아이 모델은 이 개월이나 줄어들었습니다. 다음으로 새롭게 출시된 GN7 그랜저, 신형 그랜저입니다. 사전 계약하셨던 분들이 정말 너무나도 많아서 납기가 많이 길어지지 않을까 염려스러웠던 부분이 있었는데요. 생각보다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우선 이 점 오 가솔린이 십일 개월, 그리고 브이식스 삼 점 오 가솔린은 팔 개월, 삼 점 오 엘피아이 모델은 십일 개월 걸립니다. 다만 하이브리드는 추후 공지, 즉 얼마나 걸릴지 아직 예상을 못하고 있는 점이 보이는데요. 몇 달 전만 해도 인기차들 같은 경우는 뭐 일 년 이상 기다리는 경우가 허다했죠. 그런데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상치보다는 적게 걸리는 것이 네, 확인됐습니다. 다음은 현대자동차의 에스유브이 라인업입니다. 먼저 베뉴입니다. 베뉴는 원톤 컬러를 선택할 경우 십사 개월 이상, 투톤 컬러를 선택할 경우에는 십오 개월 이상 걸리는데요. 원톤 컬러 선택할 경우에는 지난달 대비 한 달 줄어들었습니다. 다음은 베뉴보다 조금 더 큰 코나입니다. 내년 일월, 그러니까 다음 달에 model change, full model change를 앞두고 있는데요. 아예 새롭게 나오는 만큼, 어, 현 모델은 단산됐습니다. 일 점 육 가솔린 터보, 이 점 영 가솔린, 그리고 코나 N 전부 단산됐고, 어, 하이브리드 모델은 생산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십 개월 이상 걸릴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참고로 지난달 같은 경우에는 어, 코나 가솔린이 오 개월, 그리고 코나 N이 한 달 이렇게 걸렸었거든요. 그래서 코나 계약을 걸어 놓으셨고 또 full model change가 아닌 현행 코나를 받고 싶은 분들은 전달 예상 납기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투싼입니다. 투싼 가솔린과 디젤은 구 개월 이상, 그리고 하이브리드는 십삼 개월 이상 걸립니다. 전달과 비교했을 때, 어, 디젤만 사 개월 줄어들었는데요. 가솔린과 하브는 전달과 동일합니다. 다음은 싼타페입니다. 역시나 full model change를 앞두고 있는 모델이죠. 예상에 따르면 꽤 많은 부분들이 바뀔 모델이어서 그런지 납기가 많이 줄어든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우선 가솔린 모델은 팔 개월, 디젤은 오 개월, 그리고 하이브리드는 이십 개월 걸리는데요. 전달과 비교했을 때 가솔린은 이 개월 줄어들었고 디젤은 오 개월 줄어들었고 또 하브는 사 개월씩 줄어들었습니다. 줄어든 폭만 따져보면 지금까지 했던 차들 중에서는 가장 많이 줄어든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다만 싼타페를 구매하실 때 참고하실 게 있는데요. 우선 썬루프 선택할 경우에는 납기가 지연될 수 있다고 합니다. 또 육 인승이나 칠 인승을 선택할 경우에도 납기가 지연될 수 있고요. 옵션으로서 시트 플러스나 플래티넘 이런 것들을 선택할 경우에도 납기가 조금 늘어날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반대로 앞서 말씀드렸던 제약 사양이 아닐 경우에는 그 제가 말씀드렸던 납기보다 좀 더 빠르게 생산될 수도 있다고 하니까 이 부분도 염두하셔서 계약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팰리세이드입니다. 팰리세이드 가솔린은 오 개월, 디젤은 이 개월 걸리는데요. 전달과 비교했을 때 가솔린은 동일하고 디젤은 한 달 줄어들었습니다. 그런데 팰리세이드도 싼타페와 마찬가지로 썬루프를 선택할 경우에는 납기가 지연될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선루프를 선택한 가솔린은 팔 개월, 그리고 썬루프를 선택한 디젤은 육 개월 걸릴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현대차의 전기차 라인업과 상용차 라인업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예상 납기를 말씀드리기 전에 먼저, 어, 전기차는 이보다 빨리 나올 수도 있다고 합니다. 보조금 소진 지역이 있어서, 어, 보조금이 남아있는 지역으로 출고를 몰아준다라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예를 들면 서울은 보조금이 남아있어서, 어, 주소지가 서울인 분들은 잘하면 이번 달 안에도 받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 참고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전기차 구매를, 어, 저울질하고 있으신 분들이라면 지금 거주하고 계시는 곳에 어, 보조금 여부를 확인하시고 계약을 서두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모델별로 예상 납기를 설명드리면 먼저 아이오닉 파이브 십이 개월 이상 걸리고요. 비전루프를 선택하거나 십구 인치 휠을 선택할 경우에는 이보다 좀 더 걸릴 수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아이오닉 식스, 전달과 마찬가지로 십팔 개월 이상, 일 년 반 이상 걸리고 추가적으로 프레스티지나 익스클루시브에서 컴포트 플러스를 선택할 경우에 또 디지털 사이드 미러를 선택할 경우에는 이보다 좀 더 늘어날 수 있다고 합니다.
수소전기차인 넥쏘는 한 달 정도 걸릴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전달 대비 한 달 줄어들었고요. 어쩌면 넥쏘도 보조금 확보가 된다면 이 주 내에 생산이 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상용 모델인 스타리아. 우선 디젤 라인업부터 설명드리면요. 투어러와 라운지는 십일 개월, 그리고 카고쓰리와 카고파이브는 십이 개월 걸릴 것으로 보고 있고, 엘피아이 모델은 투어러가 십삼 개월, 라운지가 십일 개월, 그리고 카고 모델이 십삼 개월 이상 걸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투어러 엘피아이 모델만 전달 대비 이 개월 늘어났죠. 엘피아이 반도체 공급 부족이 있어서 납기가 좀 더 늘어날 수 있다고 합니다. 아울러 스타리아도 썬루프를 선택할 경우에는 납기가 지연될 수 있다고 하고요. 라운지 모델에서 디지털 키를 포함시킬 경우에도 납기가 지연될 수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포터. 포터 일반 캡과 슈퍼캡은 구 개월, 더블 캡은 육 개월, 그리고 포터 전기차, 포터 이브이는 십이 개월 이상 걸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전달과 동일하죠. 다만 이 포터도 옵션을 어떤 걸로 넣느냐에 따라서 납기 차이가 발생할 수 있다고 하니까 계약하시기 전에 이런 부분들을 확인하셔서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현대차의 예상 납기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은 제네시스 라인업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지칠십입니다. 지칠십은 사 개월, 전달과 동일하고요. 지칠십 슈팅 브레이크는 이 개월로 전달 대비 두 달 줄어들었습니다. 지팔십은 육 개월 걸릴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전달 대비 무려 사 개월이나 줄어들었죠. 다만 전기차 모델인 일렉트리파이드 지팔십은 오 개월로 전달과 동일합니다. 지구십도 줄어들었습니다. 지구십 세단 모델이 이 점 오 개월, 전달 대비 한 달 반 줄어들었고요. 롱 휠베이스 모델, 가운데 허리가 긴 롱 휠베이스 모델은 일 점 오 개월로 전달과 동일합니다. 다음은 지브이육십 전기차 모델입니다. 전달과 마찬가지로 십이 개월 이상 예상하고 있는데요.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차도 전기차이기 때문에 보조금이 남아있는 지역에서 계약을 한다면, 어, 이보다 훨씬 짧게 걸릴 수도 있다는 점 꼭 참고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렉트리파이드 지브이칠십, 어, 지브이칠십의 전기차 모델도 마찬가지입니다. 일 년 이상 내다보고 있는데, 어, 이보다 빨리 걸릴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내연기관 버전의 지브이칠십은 십육 개월 이상, 전달과 변화는 없고, 어, 여전히 오래 걸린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브이팔십입니다. 지브이팔십이 굉장히 오래 걸려서 말이 많았었는데요. 이번 달은 좀 변화가 보이긴 합니다. 우선 가솔린 이 점 오 터보는 삼십 개월 이상, 전달과 동일하고요. 삼 점 영 디젤은 십 개월 이상, 전달 대비 사 개월이나 줄어들었습니다. 또 삼 점 오 가솔린 터보는 이십사 개월 이상으로 전달 대비 두 달 줄어들었는데요. 파노라마 선루프를 선택하거나 이 열 컴포트 패키지를 선택할 경우에 납기가 지연될 수 있다고 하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디젤과 삼 점 오 가솔린 터보 모델이 납기가 줄어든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다는 점이 조금은 긍정적인 신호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이렇게 예상 납기에 대해서 오랜만에 살펴봤는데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반도체 공급 부족 문제도 조금씩 해소가 되고 있고, 또 이와 맞물려서 할부금리가 많이 오르는 탓에 어, 구매가 좀 꺼려진다라는 이야기가 많은데 확실히 이번 달 예상 납기에는 그 부분이 조금은 반영이 된 것 같습니다. 차량 출고를 기다리고 있으시는 분들은 이 부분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전기차의 경우에는 이보다 빨리 나올 수도 있다는 점, 이 부분도 한 번 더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예상 납기 리포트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 안녕.